아유, 뭐가 반짝반짝 했더니 저거, 저기에 보트가 있네요, 저기.
네?
저기에 보트가 있슈.
어이, 그러네.
예? 우리 배 하나 장만했는데요?
야, 아, 저걸 들고 가면 좋은데.
저 끌고 가면 좋긴 한데, 나중에 배 올 때 한번 끌고 가야 되나?
야,
여기, 너, 너 보다가 보니까 거기에 보트가 있냐, 어떻게?
야. 저거 저반 안 될 때 타고 저기 하면 좋은데, 저거.
그리고 여기 불도 들어오는데?
예.
예? 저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저걸.
저기. 아, 등까지 달아놨네.
예, 등도 있지 않아요, 거기에? 황도를 바라보니까
야.
완전 보트지?
예, 그렇지, 그
아유, 이런 고래. 고래 있어, 그게.
충남 근해 안강망.
아, 안강망이요?
예.
아이고, 아주 잘 만들어놨네, 그죠?
한성, 한성 오 호 어업자 김기수님.
아이고, 김 교수님, 이거 어떻게 보내드려야 되나?
아유, 그러게. 어선 번호까지 다 있네.
음, 등까지 다 이렇게 있고.
아유. 이거, 이거 쓸만한데 어떻게 가져갈 방법이 없네요, 이거.
그쵸? 이 고를 어떻게 들고 가?
야.
쓰레기 여기까지 다 모였어.
참.
어우,
아유, 이거 참 문제네, 이 문제, 이거.
그죠?
아유.
아, 못 들어요. 무거워서. 아유, 저, 거기에 스티로폼 가루 봐. 저 봐요, 이거.
아유.
이게 다 바다로 실려갔다 또 왔다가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봐요, 이거. 여기도 다 가루네.
아유, 이거 참, 환경오염, 이거.
문제지요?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
예. 이 골마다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아유.
아유, 어민들 지금 물고기 잡아 생계 유지하는 것도 좋지만 이거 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쓰레기.
예. 아이고, 두릅나무가 여기까지도 자라네.
그러게.
여기는 아, 골이라서 피지도 않았네. 이제, 이제 움트기 시작했죠.
응.
아이고, 좋긴 한데 그림의 떡이네.
아유.
아까부터 뭐 뜯는 거요?
그래도 짐 좀 따요.
김 따요?
선생님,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야, 누가 일부러 심어놓은 것 같이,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아이고, 여기는, 아이고, 이쁘게도 했네.
야, 얼마나 이뻐요, 이게. 자,
이야, 김.
일부러 누가 지금 심어놓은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아유, 김도 아주 크네.
이야. 아유. 어차피 날 뜨거우면 다 녹으니까 이거 따가야 되겠시.
오늘 저기, 김 전해드릴까요?
아유, 좋지요.
아이고, 이거는 여기에 붙은 거는 돌도 없이요.
이야,
아주 좋아요. 지끈지끈하지도 않아요, 이거는.
오늘 점심은 이장님, 제가 시간이 없어서 고사리 꺾느냐고 못 저겼는데 짜장면 만들어 드릴게요.
예. 아이고, 짜장면이요?
만들어서 짜장면 시키신 분 한번 외치자고요.
아유, 그럴까요?
지가 닭광도 사왔시요.
아유,
단무지가 아니라 닭광.
단무지도 갖고 오시오?
야,
아유, 시원해.
양파도 찍어 먹으려고 춘장도 사오고.
음.
어우, 실하다.
오늘 뭐 반찬거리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아이, 그럼요.
이 자급자족 여기서 다 하네.
어우, 실하다. 아이, 구독자님들 만나겠지요?
어디 실해요?
아유,
아이고, 좋네.
좋아요, 아주. 아유, 어우, 이거 봐.
나는 저게 붙은 게 감태인 줄 알았더니 감태가 아니고요. 저게 저기요. 파래요. 저거는 아주 이쁘게 생겼네. 모자 쓴 게. 저 한번 좀, 무슨 인형같이 생겼슈?
어디 말씀하세요?
아유, 여기 많이 미끄럽네.
네, 조심하세요.
몽돌 이거 보세요, 이거. 사람 머리인 줄 알았슈.
아이고. 야, 이게 감태예요?
아니, 감태가 아니고 파래요, 파래.
파래.
음. 아주 파래가 그냥 먹음직스럽게 붙었어. 어, 먹음직스럽게 붙었죠?
아, 좋네요.
이거 봐요, 이거. 아이고. 파래는 안, 안, 안 자시고 싶지요?
아이, 별로 맛없이 먹어본 게.
파래, 아니, 새콤달콤하고 그냥 맛있죠, 그것도.
이 짐이 제일 맛나요. 짐이 제일 맛나더라고요.
나도 한 번 했는데 손질이 너무 힘들어갖고 못 하겠더라고요. 아이고.
다 입맛이 다 호불호가 갈리니까.
손 많이 가요, 그거.
이, 손 많이 가는 건 이장님이 최고, 제일 손 많이 가거든요.
예. 아유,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아유,
내가 손 많이 가는 사람 아니요.
아이,
아, 뭐, 거기도 붙었시요?
아우.
오메.
손바닥만 해요.
아이고.
어, 자.
아주 좋네.
아,
밭도 좀 보여줘요.
펴볼게요. 한번 얼마나 한가.
그래요.
짐이. 이게 짐이요, 미역이요, 도대체가.
그 팩해도 되겠시오. 얼굴에다 하면.
이장님 한번 해드릴까, 오늘 저녁에?
아니요. 차, 차가워서 나는 싫어요.
아유, 왜 그래요? 햇빛에 노출돼서 많이 상했을 텐데.
아니요. 아이고, 저기도 잔뜩 있네.
아유, 물 들어, 우리 저녁 얼른 굴러가요.
예, 여기 모세의 기적 열리는데요.
욕심은 금물이요. 물 들어오면 산으로, 산으로 돌아가야 해요.
아유, 이거, 이거, 이거는 욕심 부려도 될 것 같은데요.
아유, 물은, 물은 들어오고 있고,
이리고 크네. 아이고, 저 물 찼네, 저기. 빨리 가야요.
미역은 지천이고, 얼른 가요, 얼른 가요.
아이고, 여기 더 실해요.
아유, 조금 덜 먹고 말아요.
닭장 원상복구했습니다. 깔끔하게 해놨죠? 응. 아유, 훌륭한 터가 돼버렸네. 이제 조금 있으면 전호나물 꽃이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합니다. 벌써 꽃대가 올라온 것도 있네. 이렇게 안개꽃처럼 이렇게 피어나거든요. 전호나물 꽃이. 여기 완전 포토존 해도 괜찮아요. 다 전호나물이라 이렇게 이제 이쁘게 폈습니다. 꽃이. 전호나물 꽃 이쁘죠? 이렇게. 여기도. 흥보야, 너 여기 미련이 많어? 닭장에? 엄마, 너 때문에 못 키워, 엄마, 다. 아유.
여기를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해바라기를 심어 놓을까? 이쁘게 포토존 하게. 굉장히 이쁠 것 같은데. 가끔 여기서 식사도 하고 해바라기 꽃 근처에서. 할래야, 여기 한번 쳐다봐. 할래야? 할래? 그렇지. 집하고 꽤 먼 거리였거든요. 아이, 닭 생각들 많이 나네. 이 집에도 그 야생갓이 이렇게 심었더니 이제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아주 보기 좋죠. 와, 여기는 거의 네 키 정도 올라왔네. 야생각 드디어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